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진원생명과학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진원생명과학 대표적인 말라리아 관련주, 일시적이긴 하지만 기분 좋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고요. 사실 근데 차트적인 흐름만 보면은 오랜 기간 조정, 하방 압력 이런 거 끝마치고 위로 고개를 들어 올리는 식으로 좀 우상향 하려고 하는 그런 시작 지점으로 봐도 된다, 이렇게 해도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그간 워낙에 오랫동안 하락을 해왔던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좀 막 좋은 방식으로 이렇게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준다거나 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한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역량, 그런 흐름으로 다가오기에는 살짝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기는 해요. 솔직히. 그래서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계속 좀 해나가야 될까, 이런 생각도 좀 이제 드는 것이 사실이고, 또 한편으로는 이거 이렇게 계속 붙들고 가도 되는 건가? 조금 애매하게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생각도 드는 게 사실이고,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생각을 많이 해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으로 좀 다가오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마냥 욕하기도 애매한 게, 왜냐면 이 친구가 워낙에 오래 떨어져 왔고 더 이상 더 얘기를 해도 의미가 없을 정도로다가 이 친구로 인해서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시체 다시 꺼내가지고 패는 느낌인 거기 때문에 막 그렇게 공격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좀 경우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친구의 그런 흐름이 꽤 좋지가 않아요. 좋은 흐름이 아니다, 이렇게 저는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방식으로 가든지 간에 원래 가격대라고 할 수 있는 이제 10,000원대, 여러분들이 많이 물려있는 그 10,000원대 가격 라인으로까지 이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. 그 단계까지 갈 거다라고 <laughs> 함부로 얘기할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선생님들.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가든지 간에 결국은 그냥 이런 시점으로 가게 되는구나, 그냥 어쩔 수 없구나, 그냥 이해해야지 어떻게 이제 이런 생각도 들고 되게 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시점인데, 그냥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어려운 것 같고, 또 이거를 또 어떻게 좀 흘러나가면서 좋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는 또 이제 기업 입장에서, 기업 차원에서 좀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. 그래서 아, 애매해요. 예. 네. 진짜 애매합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, 그리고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서로 이제 상충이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.